네, 안녕하세요. 미동네입니다. 오늘은 제가 교환 oh my god 후기를 찍어볼 건데요. 헐. 네. 아, 지금 제가 헐을 왜 했냐면 작품이 있었는데 교환 물품 그 상자에 묻어가지고 헐을 한 거예요. 네. 네. 아무튼 제가 한번 뜯어봤어요. 아까 전에 한번 끊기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줬어요. 이쁜 인스를 미동네 교척교의 카페에서 만났거든요. 제 친구 이름인데 이렇게 이 이름 많으니까 그냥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박스 크기는 손 정도? 손 제거? 큰 편은 아닌데 손 정도? 손보다 조금 커요. 응. 이거 박스 크기는 저보다 좀 작아요. 전 이 호 박스거든요. 우체국 박스? 우체국 박스는 아닌데 근데 여긴 비싼 물품들이 좀 있어서 제가 교환을 하자고 결정을 한 거예요. 원래 저는 양이 적으면 교환 잘 안 해요. 먼저 이렇게 속샷, 두께 샷. 제 손이 들어갈 정도. 먼저 어거 종이컵. 이게 가을컵보단 좀 크고 그냥 컵보단 좀 작아요. 이게 원래 열한 개였는데 제가 못 쓰고 그래가지고 여덟 개? 여덟 개 맞네요. 원래 열한 개였습니다. 이렇게 놓을게요. 그리고 이거 제가 좋아하는 인스가 딱 보이네요. 이것도 인스로 포장이 되어 있는데 이 인스는 제가 나중에 또 쓸 거예요. 아깝잖아요. 그죠? 제가 꼭 쓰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또 속샷, 우르샷. 먼저 이건 떡메라고 하던데, 떡메? 메모지는 아닌데 떡메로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크기는 손바닥보다 좀 작은 크기입니다. 굉장히 클 줄 알았거든요. 저는 랩핑지만 할 줄 알았는데 다행이에요. 작아서. 전 좀 작은 게 좋은데 작아서 좀 다행입니다. 그리고 인스 마테커, 마테로, 아, 마스킹 테이프로 이렇게 감싸져 있는데 두께. 먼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를 줬어요. 제가 약속한 거 줬고요. 얘는 이런 호박 아저씨, 그리고 얘는 어린 왕자. 이게 동그란 거예요. 얘는 동그래서 이렇게 뜯어 쓰는 거예요. 그리고 얘는 이거. 아까 전에 제가 이거 이거하고 똑같은 거. 그리고 얘는 뭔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야, 이런 마법사 같은 거. 저 인스 처음 만져봐요. 응, 좋네요. 있어서.
제가 인스 엄청 갖고 싶어 했거든요. 그 친구가 넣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완전 thank you 했어요, 그때. 이거 만드는 법 있던데 저는 그걸 아직 못 봤어요. 보려고 해, 하려고요. <laughs> 아, 뭐지? 네. 아, 밖에서 진짜 소리 날 수도 있는데 그 점 양해 부탁드려요. 좀 뒤로 밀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 다시 넣어놓을게요. 저랑 어렸을 때부터 알고 지내던 친구예요. 그 친구가. 제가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는 친구예요, 걔는. 그리고 여기 견출지 세트. 두께샷, 두께샷, 두께샷. 진짜 많이 줬어요. 어, 이런 견출지 똑같은 건가? 잘 모르겠다. 이런 거, 이런 거 세 장. 아, 모르겠다. 되게 많이 줬어요. 아무튼 종류가 좀 별로 없는데, 전 종류가 많은데 양은 적거든요. 얘는 종류는 별로 없는데 또 양은 되게 많이 줬어요. 감사합니다. 고마워. <laughs> 네. 견출지 세트. 네. 제가 지금 할머니께서 설이어서 올라오셨어요. 저희는 저희 할머니께서 올라오시거든요. <clears throat> 네, 그러니까 좀 시끄러워요. 아, 네. 그리고 헐, 헐, 헐. 이쑤시개, 이쑤시개. 이렇게 한 줄로 줬어요. 전 두꺼운 게 별로 없는데 그 친구는 두꺼운 게 있어서 바꿨습니다. 이쑤시개. 그리고 이런 건데 어, 쿠폰 있어요. 쿠폰. 쿠폰 왜 한 개지? 아, 두 개 인정. 네, 전 열 개로 하겠습니다. 만약에 네, 음, 다섯 번만 교환하는데 아니면 어, 잠깐만요. 너무 시끄럽죠? 그래서 제가 좀, 아, 아, 이런 거예요. 그리고 헬로키티 스티커. 제가 헬로키티를 굉장히 좋아하는 편인데 헬로키티 스티커를 주셨고요. 네, 좀 조용할 때까지 기다렸습니다. 네, 이렇게 헬로키티 스티커 크기는 제 손바닥 정도 주셨고, 그릇. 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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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헐. 두 개나 주셨어요. 전 아무것도 안 줬거든요. 너무 미안해. 이거 썼던 그릇인 것 같은데 왠지. 그렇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밖에 비행기 날아갔어. 얘는 물풀 그릇이라고 하는데. 오, 고마워. 날 사랑하나봐. 아, 죄송합니다. 손이 되게 더럽죠. 지금 제 청바지에 물이 빠지더라고요. 짜증나게.
아무튼 이 그릇 두 개 제가 달라고 하진 않았는데 그릇은 제가 이게 이 그릇? 아, 말이 엉켜. 제가 이걸 달라고 했어요. 니스. 오유마루 장윤영 거 보고 만들려고 니스 달라고 했는데 많이 줬어요. 이것보다 더 많았는데 제가 니스 오유마루 만들고 있어서 이렇게 만들고 있어서 많이 쓴 거예요. 진짜 많이 줬어요. 제가 저번에 디아이와이 교환할 때 조금 교환을 안 하려고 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애가 그 친구가 굉장히 좋은 친구라서 이번에 교환했는데 진짜 푸짐하게 줬어요. 점토 두께샷. 이게 폴리머 클레이가 있어요. 여기 안에. 되게 손톱만큼 들었죠. 이렇게. 이거는 그 친구 다른 친구랑 교환할 때 그, 이, 이만, 이, 여기에다가 풀점 완전 꽉꽉 채워서 주고, 딴 것도 많이 줬대요. 천점하고 그런 것도 줬는데, 얘는 이거하고, 이거하고 진짜 코딱지만큼 줬대요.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제가 듣는데 화가 나는 거예요. 아무튼 이렇게 폴리머 클레이 이거 한 개도 안 쓰고 그 친구 저한테 그냥 준 거예요. 바로 이만큼 줬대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따지라 했어요. 가서 어, 이것도 그 친구가 준 것 같아요. 이거 글씨체가 이거하고 비슷하죠. 날려 쓴 글씨체. 저도 그렇게 글씨체가 이쁜 건 아닌데 이것도 하나도 안 쓰고 그냥 준 거래요. 바로 천점. 이거 두 개는 친구가 단 거예요. 열심히 간직하겠습니다. 천점 두 개샷. 되게 얇은데 저도 많이 안 줬어. <laughs> 얘는 근데 종류가 되게 많아요. 전 다섯 종류밖에 안 줬거든요. 풀점. 이거 닿는데 엄청 고생했다고 하더라고요. 끈적거려서. 이아콘, 이아크인데 끈적끈적거린대요. 저는 이아크 만졌을 때 처음부터 안 끈적거렸을걸요. 안 끈적거렸던 걸로 기억해요. 아닌가? 제가 풀점을, 그냥 풀점을 써본 적이 없어요. 기존 풀점을. 그래가지고 그런지 하나도 안 끈적거리던데. 아무튼 이거는 잘 안 닦여서 이 안에 보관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거의 십 분이다. 거의 다 했어요. 네. 점토 모음. 점토 세트네요. 모음이라 써있는 줄 알았는데. 아, 네. 점토 세트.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이거 넣어놓을게요. 이거는 제가 볼 때는 이게 이, 그, 이렇게 수표처럼 이렇게 쓰는 수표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써주는 것 같아요. 그 친구가. 네. 써줘서 그 친구가 써준 게 몇 장 몇 장 이렇게 되는 것 같아요. 똑똑하네요. <laughs> 아무튼 이거 진짜 여기가 제일 푸짐해요. 저도 양은 많, 양, 양도 많고 재료도 많, 많이 줬어요. 솔직히 이게 조금 준 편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 친구도 비싼 걸 진짜 많이 나눠줬어요. 인스가 약간 비싸다고 들었는데 그 친구가 비싸다고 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있고 <gasps> 아, 실리콘 그릇, 얘가 오목 그릇 몰드라고 하던데 이게 진짜 실리콘으로 만든 거래요. 그 친구의 친구가 준 건데 오목 그릇이래요. 레진으로 꼭 복제하는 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성공하면 한번 했을 때. 저, 제가 잠깐만요. 네, 이거 같아요. 왠지 느낌이 이 그릇 같아요. 이게 약간 벌어진 것 뿐이지 이 그릇 같아요. 이 그릇 아니면 제가 가지고 있는 거 이거하고 똑같은 건데 얘는 뭔가 안 맞는. 아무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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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는 실리콘 몰드고요. 제가 실리콘 몰드 좀 달라고 했어요. 어, 아, 달, 아, 네. 그리고 스티커 두 개, 리라쿠마. 그리고 제가 이거 있잖아요. 이거 이번에 기침이 나려고 해서 끊었어요. 이 사탕 있잖아요. 이거 똑같은 거 이거 두 개 줬고요. 사탕 덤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사탕. 제가 이거 빨간 색깔 하나 먹었어요. 그리고 토핑, 토핑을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 친구하고 교환했을 때 받은 토핑들은 없네요. 다행이다. 똑같은 거 받으면 좀 그렇잖아요. 아무튼 스마일, 꽃, 그리고 롤케이크, 어머, 이것도 꽃, 수박, 어, 저희 집에도 있는 거거든요. 꽃, 음, 뭐지? 이 귀신? 귀신이라고 하기엔 좀 뭐한 이, 이 아이, 이거, 그리고 요런 열대과일, 이거, 요런, 이거 뭐지? 이렇게 생긴 거가 있습니다. 네, 토핑 다 스틱으로 넣어줬어요. 네. 이제 없어요. 네, 좀 귀한 물품 이거였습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할게요.